이거 아. <laughs> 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공의 폭풍 해봅시다. <laughs> 히오스, 저는 자리야. 근데 이게 저 그 뭐지? 겐지 퀘스트 깨가지고 얻은 자리야인데 뭐 올려야 되지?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와, 쿨이 이거밖에 안 돼?
4,
오, 오.
1. 전투를 시작하자.
이게 좋은 거 아닌가? 근데 이거 평타가 레이저 쏘는 거겠구나.
즐겨봅시다.
오호, W가 본인한테.
어디 한번
방어막. 이게 오버워치의 그 느낌을 잘 살렸네요, 엄청.
있는 힘껏 다시 싸울 준비.
들어가. 이거 그러면 지금 풀 차징도 엄청 센 거 아닌가?
지성지야.
나 게이지 완전 많이 찼는데? 나이스 나이스.
고대 신단이 깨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주어.
이거 잡죠? 뭐야 이거. 빛나래 빛나래. 헛.
잘해.
나이스 나이스. 오. 샤샷.
약한 정신에 약한 몸.
<laughs> 오, 뭐 있었어, 뭐 있었어. 뭐 보이지 않았나요?
신중하고 확실하게.
은신 보였던 것 같은데?
제대로 싸워보자. 다시 싸울 준비.
에이, 저, 뭐야.
서둘러.
히오스는 은신이 저렇게 막 울렁거리죠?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은 너희의 것이다.
신중하고 확실하게. 저 대상을 없앱시다.
저거 탱커인데, 디아블로. 잡을 수 있나?
방벽 시간. 다시. 훨씬 낫다.
그거야.
덤벼.
우와, 먹긴 먹나, 이거? 저 히오스 잘 몰라요. 그래서 이걸 먹으면 이득인지도 몰라.
결정.
다시 싸울 준비 됐어.
<laughs> 뭐 하는 건지 몰라. 아, 뭐, 그 위 아래 먹으면 뭐 용기사 나오는 건 그 정도는 아는데. 재밌는데요? 히오스? 아직까진 재밌어. 아직까지가 아니라 계속 재밌을 거 할만할 것 같은데? 못하는 사람끼리 해서 그런가? 헛?
적을 처치했다.
오, 예. 아. <laughs> 주범미. 이게 타워도 막아버리나?
학살의 시작.
아, 타워는 안 막는 것 같죠?
기대가 되는
가. 집 가죠.
기지로 돌아가겠습니다.
입자방벽 보호막 증가 164 추가로. 이런 거는 약간 보조탱 같은 탱커 같으니까 이런 게 좋겠죠?
전 세상에서 가장 강한 여성입니다. 신중하고 확실하게.
실력 좀 보자.
위 아래를 먹고 이거를 먹으면 이제 용기사로 바뀌거든요.
저 대상을 없애.
제잡자.
실력 좀 보자. 다시 싸울 준비 됐어.
뭐야, 우리 팀, 상대팀이 먹었네. 그럼 뺏어야죠. 테사다르.
실력 좀 보자.
아, 닉네임이 라인하르트야.
기대가 됩니다.
이게 아마 많은 분들이 그 AI로 15판 빠르게 찍고 히오스를 안 하실 텐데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재밌어요. 일반도 충분히 재밌어서 롤 유저라면은 충분히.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안 막히나 진짜? 막히네 막히네. 게이지 다 채웠어.
다 부숴주겠어. 가세.
괜찮 괜찮 괜찮. 탱이 탱이 탱.
고통을
아, 죽겠다. 내 친구인데. 예, 저.
흥미진진.
제라툴? 이게 위아래 편에 동시에 먹을 그게 맞나? 입자방벽이 광역 피해. 왜이래 왜이래 왜이래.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저 대상을 없앱시다.
뭐지? 순간이동인가?
훨씬 낫다. 실력 좀 보자. 신중하고 확실하게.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저희 팀이 이기고 있는 것 같아요. 뭐하지? 이게 낫겠지?
제가 보자.
제 친구도 이말년님 좋아해가지고, 이말년님이 침착맨님 그분은 이말년님은 만화 그리는 분이고 게임하는 분 침착맨님 있는데 <clears throat> 그분이 이제 히오스를 많이 해요.
다 부숴주겠어. 바짝 쉬었어.
치료됐어. 움직일 시간.
왜? 나 쉴드 안 줘서 죽었나?
전 타고난 전사.
타워도 안 맞고 이거 계속 데미지 줄 수 있네. 그러면 게이지 내려갔다 싶으면은 그냥 타워한테 맞으면 되고.
최대 충전.
아이고. <clears throat> 아, 죽겠다 이거는.
학살이 끝났다.
너무 들어갔어. 자리야 재밌는데요? 이게 제가 전에 오버워치 소장판을 사가지고 트레이서를 얻었었는데 오버워치 캐릭터가 두 개 있습니다. 히오스에 지금 트레이서, 자리야. 그래서 트레이서 해봤는데 트레이서는 좀 어려웠는데 <clears throat> 끌어당기는 거야겠지 당연히.
결코 반복하지 않는.
자리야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좋은데요?
다 부서지겠어. 신중하고 확실하게.
근데 단지 제가 안 하다 보니까 히오스를 안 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것도 잘 몰라요. 뭐 롤은 그거잖아요. 돛 2명, 정글 1명, top 1명, mid 1명. 그런 게 분명히 히오스에도 있을 텐데 하나도 모른다는 거.
안 될 거 없죠.
못 잡나? 나이스 나이스.
흥미진진한 2연킬.
와, 자리야 진짜 좋은데? Q cool도 없고
움직일 시간.
데미지도 센데? 센 거 아닌가?
마음껏 싸워.
일단 게이지 채우고.
다 부서지겠어.
이거 쉴드 누구한테 걸어주지? 딱히 걸어줄 사람이 없네요.
적을 처치했다. 2연킬.
이수.
실력 좀 보자.
쉴드. 거기다 오버워치보다 이게 쉴드 주기가 쉬워가지고 좋다. <laughs>
폐허로 만들어버려.
우와, 데미지도 세다.
결정타.
이렇게 멀어? 사거리가?
다 부서지겠어.
이걸 맞아서 쉴드 채우고.
학살의 시작.
장막 장막 장막.
안 될 거 없어.
타워도 깰 수 있겠다, 혼자서.
네 실력 좀 보자.
잠시만. 쿨이 늘어났어. 뭐지?
이동.
아까 막 썼는데?
고통을 느껴.
저지불가 상태가 뭐야? 그 뭐 CC 면역 그런 건가?
안 될 거.
궁극.
모두 발사!
아.
다 부서지겠어.
<laughs> 다시 돌아왔다. 뭔가 스킬이 있나봐요. 스킬 쿨 늘리는 스킬이 있나봐.
움직일 시간이야.
우와, 뭐야. 숨통을 노려라. 궁극기 같은 건가? 뭔지 모르겠네. 첸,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빨리 먹어.
확인.
아, 이렇게 위아래 먹으면은 용기사 맞죠? 용기사로.
훨씬 낫네.
우와, 뭐야 이거.
요새가 무너졌다.
다시 싸우기.
잘해.
다 부서지겠어.
쉴드 써줄 수가 없다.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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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훨씬 낫.
아, 계속 맞아.
2연킬.
이 저지 상태일 때, 아 뭐지? 저지 불가일 때 뭐야. 저때 W를 쓰면 이제 안 맞는다는 소린가? 안 밀려난다는 건가? 그냥 쓰자 그냥. 아이!
흥미진진한 2연킬.
발동 시간이 생각보다 기네. 이거나 깨러 가죠. 위에 거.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에너지가 높으면 자리야의 기술 어촉가 증가.
열심히 일하는 딱 고통을 느껴.
그러니까 많이 맞으라는 소린데. 아이고. 오, 디아블로 세다.
용을 풀어주고 그 힘을 휘둘러라.
뭐지? 제라툴 딜인가? 이게 뭐지 이게? 에너지가 75 이상이면 자리아의 기술 재사용 시간이 25% 더 빨리 감소합니다. 이거는 그거고, 에너지 증가하면 데미지 증가 똑같이. 다 뺏기겠는데?
끈기가 제일 중요한. 움직일 시간입니다.
야, 첸이죠, 첸. 가자.
어디 한번 막아보시죠.
뭐야.
신단에 힘이 모이고 있다.
아, 무적 상태.
용기사가 석상 안에서 너희를 부른다.
바드궁 같은 거예요.
성체가 파괴됐다.
뭐야 이거, 뭐야. 완전 멋있다. 뭐야, 저 어디가? 여기있다, 여기있다.
<laughs> 2연킬.
우와,
러시아의
무지센가 본데?
더 이상 용을 잠자게 둘 순 없다.
신중하고 확실한
봉인을 풀어라.
아니야, 일단 타워를 깨는 게 나을 것 같아.
실력 좀 보자.
<laughs> 아름답고
완벽한데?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다.
벌써?
어디 한번 막아보시지.
먹고 집 가야겠는데?
절 기다리지 마십시오.
다시 어차피 뺏으러 올 텐데 이거. 궁 맞추기가 되게 힘드네요.
신중하고 확실한.
발사하는데 되게 오래 걸려.
갑니다.
어디감 어디감?
즐겨봅시다. 방벽 시작습니다. 가세.
쟤들 다 먹었다.
잘했다.
나는 챔피언.
위아래 다 먹으면 한쪽은
확인했습니다. 치료됐습니다.
내가 뭉쳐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쉴드 걸어주고 막 그래야 이기는 것 같은데. 방금 뭐 보이지 않았나요?
기대가 되는군.
들어온 것 같은데?
저 못 잡을 것 같아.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 와우.
결정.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
결정.
뭐임, 뭐임? 특성. 지속시간 증가. 입자탄 한 번에 못 쓴다. 이게 좋을 것 같은데?
계산치
이제 한 번 W E shield 쓰고 한 번 더 초기화. 바로 초기화. 좋은 거 아닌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적을 처치했다.
1인궁이라도 살린 게 어디?
학살의 시작.
파워.
이동. 어디 한번 막아보시죠.
되게 오래 한 것 같지 않아요, 게임? <clears throat> 근데 아직 20분도 안 됐습니다. 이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오버워치래. 히오스는 막 오래 한 것 같은데 게임이 진행이 빨라서 그런지 막상 보면 별로 안 했어. 아, 못 살리나?
잘해.
실력 좀 보자. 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
Q가 불, W가 이제 밀어내는 거.
요새를 파괴했다. 요새를 잃었다.
멈췄어. 이거는 안 막아도 되나? <clears throat> 별로 안 세 보이네요.
흥미진진.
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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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가, 그냥 가. 가버려.
저 성체는 이제 사라졌다.
<laughs> 이건 무린가? 70%까지 까겠는데? 60, 50까지? 40? 30? 아, 되게 아까운데? 저는 더 못 갈 것 같아. 아, 쟤 안 걸렸어. 아, 길 막지 마! 죽었다, 죽었다.
학살이 끝났다.
다 같이 와서 깼으면은 깰 법도 했겠다. 깼을 것 같아, 넥서스.
이 캠프를 차지하고 우리 병력을 강화하게.
핵이죠, 핵. 핵.
핵을 방어하십시오.
히오스에서는 핵. 저는 뭐 유튜브 채널에도 있지만 저는 모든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히오스도 대회도 보고 가끔 가끔 별의별 게임을 다 봅니다.
저 용병들을 고용해야겠다.
어, 뭐야, 상대방이 먹었나? 아래 거 먹으면 끝나는 거 아닌교?
안 될 거 없죠.
아, 안 될 거 없죠. 먹으면 되죠.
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있다. 용의 분노를 해방시켜라.
투사 캠프. 이게 아마 4마리 그걸 거예요. 아까 top에서 있었던 거.
움직일 시간.
아, 사거리 짧다.
결정타.
넥서스 까자, 넥서스.
신단을 활성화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
보통 이거 대회 보면 바로 넥서스 까던데. 아닌가? 타이밍 아닌가? 어아.
이곳을 고통을 껴봐라. 기대가 되네. 치료됐습니다.
오. 오.
아고 바가 또 고통을 느껴.
뭔 일 이게?
적을 처치했다.
잡았다.
요새가 파괴됐다.
다시 싸울 준비. 신중하고 확실하게.
아, 저 벽 짜증나.
어디 한번 막아보시죠. 훨씬 낫.
용기사 갔네. 끝났네요. 이겼네요.
실력 좀 보시죠.
끝났네. 아까 제가 혼자서 저거 P80 깐 거 보면은 이것도 뭐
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 저들의 핵을 파괴하시죠.
<clears throat> 어렵지 않게 까겠지. 우와, 뭐야 이거. 완전 멋있어. 지지. 어우, 재밌는데? 보시는 분들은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롤은 파밍 시간이 엄청 길잖아요. 근데 히오스는 시도 때도 없이 이제 상대 영웅들하고 싸우니까 <laughs> 오버워치처럼 MVP도 있죠. 찍어주는 것도 있고. 근데 다 나가더라고요. 여기까지 보는 사람이 없어. 바로 나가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드립으로 시공의 폭풍, 시공의 폭풍 이러지 말고 합시다. 진짜 합시다. 드립이 아니라 재밌어요. 오세요. <laughs> 좀 가끔 합니다. 가끔.